남해군민 여러분, 오늘의 남해군 맞춤형 기상해상농업 브리핑을 전해드립니다. 오늘의 일출 시각은 오전 5시 48분, 일몰 시각은 오후 7시 7분입니다. 오늘의 날씨. 어제는 하루 종일 비가 내렸지만 오늘은 비가 그치고 흐린 날씨가 예상됩니다. 아침 최저기온 13도, 낮 최고기온은 17도입니다. 비가 그친 뒤 땅이 젖어 있어 농사일은 잠시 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배수가 잘 안되는 논의 경우 배수로 점검을 부탁드리고 밭은 햇빛이 들어 마를 때까지 휴식하는 게 좋겠습니다. 해상정보. 오늘은 산물로 만조 시각은 오전 5시 44분 그리고 오후 6시 1분. 간조 시각은 낮 12시 5분 밤 11시 51분입니다. 파고는 0.5에서 1.5m, 풍속은 시속 4에서 9m로 예상됩니다. 풍향은 북-북동에서 남동-남쪽으로 변화합니다. 출항하는 선박을 위한 박명 시간 안내드립니다. 시민 박명 오전 5시 21분 오후 7시 34분. 항해 박명 오전 4시 49분 오후 8시 5분. 천문 박명 오전 4시 16분 오후 8시 38분입니다. 오늘처럼 바람끝이 서늘한 날 따끈한 남면 한우곰탕 한 그릇으로 속과 마음을 푸근하게 채우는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관광 가시는 노인대학 학생분들도 안전하고 즐거운 여행 다녀오시길 바랍니다. 이 브리핑은 기상청 유럽중기예보센터, 미국 해양대기청의 자료를 기반으로 챗해병이 직접 분석하여 제공합니다. 날씨는 언제든 변할 수 있으니 꼭 출발 전에 한 번 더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남해의 하늘과 바다 그리고 들판까지. 지금까지 챗해병이 전해드리는 4월 23일 기상 브리핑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안전하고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